네, 안녕하세요. 영상디자인과 조영희 교수입니다. 네, 베스트 교원으로 선정됐다고 하는 소식을 들어서 매우 기쁘기는 하지만 어, 기대하지 않은 부분에 있어서 좀 얼떨떨한 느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 학생들에게 매우 고맙다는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네, 제가 하는 수업은 주로 교양 과목입니다. 어, 교양 과목 중에서 이제 컴퓨터 활용 능력이라든지 또는 진로 탐구, 취업과 스타트업, 그리고 시사 이슈의 이해라는 이제 교과목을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좀 다양한 수업을 하고 있죠. 네, 그 학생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은 부분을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어, 그랬더니 어, 아마도 제가 그 다양한 수업을 하면서 다양한 그 수업 전략으로 어, 수업을 하다 보니까 어, 학생들의 만족도가 좀 좋아진 것 같은데, 예를 든다면 어, 저는 주로 과제물을 많이 냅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과제물을 제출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매주 수정 보완해야 될 부분이나 어, 또 새롭게 작성해야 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방향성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어, 빨간 펜으로 이렇게 첨삭 지도를 좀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학생들이 어, 뭐 수업 성취하는 부분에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 그래서 어, 선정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수업 진행하면서 보람되었던 부분은 어, 매주 그 과제물을 이렇게 채점하고 또 어, 수정 보완하다 보면 학생들이 이제 수업에 대한 이해도나 성취도가 굉장히 좋아지는 모습을 매주 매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어, 굉장히 이렇게 수업을 내가 원하는 대로 어, 진행이 되고 있고 학생들이 교육 효과가 좀 좋아지고 있구나 이런 부분도 발견하게 되면서 어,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힘든 점이라고 한다면 제가 매주 어, 다양한 수업을 하면서 그 부분을 첨삭 지도하다 보니 어, 조금 체력적으로 또는 시간적으로 좀 부담이 되는 부분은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 나름의 수업 전략이라고 한다면 다양한 교과목을 수업하면서 그 교과목의 특성에 따라서 교수 방법을 좀 다양화하고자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대부분 뭐 과제물로 하기도 하지만 또 실습으로 교육을 할 때는 학생들 개개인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는지 또 성취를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매주 파악을 하면서 맞춤으로 교육을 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 수업마다 뭐 수업 전략을 짜기 위해서 굉장히 좀 많은 시간을 투입을 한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과목의 가장 적절한 수업 전략은 어떤 것일까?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요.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 교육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학생들이 어, 최고의 학습 성취를 달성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업 평가는 이제 과제물을 주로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과제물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완전성 있게 과제물을 작성하는지, 그리고 어, 성실하게, 그리고 또 어, 보다 더 창의적이면서 나름 다른 학생들과의 차별성이 좀 있게 독창적으로 어, 과제물을 제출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어, 평가를 하거나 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고민을 하고 있고요. 어, 많은 학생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면서 작성하고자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보다 공정하게 어, 성적을 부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 좋은 강의란 어, 맞춤형 강의가 아닐까 싶습니다. 교과목의 특성과 학생들의 특성, 또 학생들이 요구하는 부분, 그런 것들이 좀 어, 맞춤형으로 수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수업이 좋은 수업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교수자의 역할이란 본인이 수업하고 있는 그 교과목의 특성에 맞추어서 어, 어떻게 어, 수업 전략을 짤 것인가에 대한 그 고민을 많이 하는 어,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최대한 교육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어, 많은 고민과 노력을 해야 될 부분이 또 교수자가 해야 할 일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뭐 특별히 교수님들에게 드릴 말씀은 뭐 별로 없습니다. 다른 교수님들이 더 열심히 어, 수업을 진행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저는 아마 이번에 운이 굉장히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